자, 칠판 봐봐. 자, 기본적으로 맹자하고 순자가 있어. 이제 상식의 문제인데, 맹자는 인간은 원래부터 선한 본성을 타고났다. 그리고 순자는 인간은 원래부터 악한 본성을 타고났다를 주장을 이제 했거든요. 그러니까 인간은 원래부터 악하다라는 거는 뭐야? 뭔가 뒤에 교육이나 어떤 제도나 뭔가 노력을 통해서 이제 뭔가 이렇게 바꿔야 된다는 얘기를 막 할 수밖에 없잖아. 뭐 다른 사람들이. 그 다음에 맹자 같은 경우에는 원래 선한데 나중에 흑화가 될 수 있다라는 거니까 뭐 그 심성을 잘 다스려야 된다라든지 뭐 이런 얘기 하겠죠. 그래서 이제 이게 인문지문에 이 분들이 많이 등장을 하는겨. 근데 이번 너희들 거엔 순자. 여기 순자만 기억하시면 돼요, 우선. 성악설을 이제 주장하셨던. 자, 그래서 가 보시면 첫 번째 거 지문. 기원전 3세기경 중국의 춘추전국 시대 그 말기는 침략과 정벌의 전쟁이 빈번하게 이뤄지는 혼란의 시대였다. 이와 동시에 국가의 혼란을 해결하기 위한 길을 모색한 여러 사상가들 또는 사상들이 많이 나왔대요. 너무 혼란스러우니까. 자, 이 시대에 활동했던 순자의 동그라미나 밑줄이나 형광펜 주인공님. 자, 이분께서는 사회의 혼란과 무질서를 혼란과 무질서에다가 가로 열고 닫아주시고요. 사회의 혼란과 무질서를 악이라고 규정했대요. 악. 그러니까 성악설 얘기를 하는 거죠. 악 때문이다. 악한 것 때문이다. 인간의. 자, 악은 온전히 인간의 성에게서 비롯됐다. 얘들아, 여기서 지금 말하는 성이 뭐 이성, 남녀 이게 아니라 어떤 인간의 타고난 욕망이나 감정을 얘기를 하는 거죠. 그러니까 타고난 거, 타고난 특징, 성격 이런 거. 자, 그래서 성이란 인간이 태어나면서부터 지니고 있는 동물적인 경향성과 감정의 형태로 드러난다. 그러니까는 감정, 욕망 이런 게 이제 그 성이라는 거죠. 그죠? 이 중에서 이익을 좋아하고 그것을 얻으려고 하는 인간의 성이 악을 초래한다고 보았다. 자, 사회의 혼란과 무질서 첫 번째 이유 악 때문이다 라고 얘기한 거야. 그러니까 그 악한 것 때문인데 이제 그 인간의 욕망과 감정을 추구하는 이 성 때문이다라는 거죠. 두 번째, 이어가 사회적 자원과 재화는 한정적이다의 밑줄. 사회적 재화와 자본. 자원과 재화는 한정적이다. 그러니까 한정적이다의 2번.
그 다음에 아까 성 1번. 성에서 비롯된 것이다 1번. 두 번째 줄에, 아니, 그러니까 해석 보고 있는 친구들은 성에게서 비롯되었다 1번. 그리고 사회적 자원과 재화가 한정적이다의 2번. 두 개를 매겨 놓으시면 돼요. 그러니까 인간의 본성 그리고 자원 재화가 한정적인 것 때문에 자꾸 혼란이나 무질서나 갈등이나 전쟁이 생겨난다라는 거죠. 넘어가. 하지만 그는 인간이 성, 이런 타고난 본성 이런 것뿐만이 아니라 마음 심자, 심도 타고났기에 인간다워질 수 있다라고 했고요. 그래서 얘들아 참 심성이 착해 라고 했을 때 사실은 이게 마음 어떤 이 사람의 결 이런 것도 있고 그 다음에 타고난 어떤 그 본성도 다 포함을 하는 거잖아. 그래서 여기서 지금 거꾸로 얘기하는데 성 먼저 얘기하고 심 얘기한 거야. 자, 그래서 심도 타고났기에 인간다워질 수 있고, 사실은 쌤이 다른 건 모르겠고 요거는 맞는 것 같은 게 태어날 때 응애 응애 할 때부터 살짝 예민한 애 있고 시크한 애 있고 그냥 계속 웃는 애 있고 막 하잖아. 약간 이건 좀 타고난 것 같아. 근데 내 생각에 그런 생각을 한 적이 있어요. 자, 얘도 타고난대요. 어쨌든 순자는 성에서 비롯한 사회 문제의 해결도 가능하다. 심은 인간의 인지 능력을 뜻하는데 인간의 감각기관이 가져온 정보를 종합해서 인식하고 판단한다. 그러니까 얘들아 봐봐. 그러니까 우리가 일반적으로 말하는 마음, 심 이거 생각하지 마시고 여기서는 아까는 지금 첫 번째 성 얘기했죠. 두 번째 심 얘기하는데 이 타고난 이거를 바탕으로 이제 심은 뭔가 판단하거나 뭔가 구별하거나 인식하는 이런 어떤 능력 이런 쪽인 거죠. 후천적인 거죠, 좀 더. 그래서 좀 더 읽어보자. 즉 심은 성이 합리적인지 판단하고 통제한다. 이러한 심의 작용을 통해 인간은 배우고 실천할 수 있고 이와 같은 가로 열어 인간의 의식적, 후천적 노력의 산물이 이번에는 바로 위. 그러니까 이런 거를 뭔가 통제하거나 판단하는 쪽이 심, 약간 이성 이런 거랑 비슷하겠네요. 그리고 이제 세 번째 위가 나왔는데 이거는 후천적 노력의 결과물, 결과에 해당하는 게 이제 위. 그래서 자, 다음 문단. 순자는 성을 변화시키는 위의 역할을 강조했다. 특히 이 위의 개념으로 예를 언급하고 그것을 실천할 것을 주문한다. 예란 얘들아 예에다가 지금 나오는 예에다가 작은 글씨로 사회규범이라고 써봐.
그래서 지금 위가 되게 중요한데 위로서 이제 위는 예로 설명을 할 수가 있고 그 다음에 성을 변화시킬 수 있는 것도 이 위라는 거잖아. 그러니까 12시 이후에 다니면 안 됩니다. 그렇게 자꾸 집착해서 연락하시면 안 됩니다. 이런 사회의 법칙이나 규범이 성도 좀 바꿀 수가 있다. 오히려 이런 얘기죠. 자, 위는 이제 사회 규범하고 연결되고 여기서 예란 사회 규범이야. 자, 예란 위를 축적하여 완전한 인격체가 된 성인이 일찍이 사회의 혼란을 우려해 만든 일체의 사회적 규범을 말한다. 자, 그 다음에 여기까지 뭐뭐란 뭐뭐다. 두 글자로 뭐야? 뭐뭐란 뭐뭐다. 설명 방법. 오케이. 개념 또는 정의. 개념이나 정의. 자, 이는 개인의 도덕 규범이자 나라를 다스리는 규범으로 개인의 모든 행위의 기준이자 사회의 위계 질서를 나누는 기준이 된다. 얘의 가장 중요한 기능은 신분적 차이를 구분해서 직분을 정하는 것에 가로 열고 닫아. 형광펜 체크해도 돼. 신분적 차이를 구분해서 직분을 정하는 거. 그럼 이제 사실 이 텍스트 자체는 순자가 신분 차별을 주장했다. 맞다, 틀리다.
맞잖아요.
신분 차별을 주장했다.
맞죠.
신분제에 대한 인정을 했다, 안 했다.
했죠.
이 텍스트를 보면 신분에 대한 차이를 인정했다. 구분하자라는 입장은 신분제를 폐지하자는 입장일까? 폐지하지 말자는 입장일까?
폐지하지 말자.
폐지하지 말자. 즉 폐지하지 말자까지 갈 필요는 없어도 순자가 인간은 모두 평등해야 되고 막 신분적 차이를 구분하지 않고자 노력했다라는 설명은 틀린 거죠. 오히려 쉽게 말하면 양반이면 양반대로, 임금이면 임금대로, 국민이면 국민대로의 그 신분적 차이를 인정하고 그에 맞는 직분을 정하자는 거야. 오케이? 그리고 또 하나, 이게 딱 바로 우리 시험 범위인 문학작품 중에 딱 뭐야? 뭐가 하는 말이야? 여기 뭐라고? 아, 말한 거 아니야? 안민가. 편하다란 백성민 노래가에서 여기 안민가.
아,
야, 자기의 직분에 맞게 충실하자 얘기. 이게 안민가에서 딱 하고자 하는 내용입니다. 자, 그 밑에 이는 인간의 욕망 추구를 긍정하되, 야, 그럼 여기도 나올 수 있네. 순자는 인간의 욕망 그 자체를 부정한 것은 아니다. 뭐 당연한 거고 있을 수 있다라고 오히려 본 거예요. 그 적절한 기준과 한계를 설정하자. 오케이, 느낌 오죠? 자신의 위치에 맞게 욕망을 추구하게 함으로 다툼과 쟁탈이 없는 안정적인 사회를 만들 수 있다. 계속 여기는 소름 끼치게 안민가 얘기를 이렇게 하고 있습니다. 네. 자, 이어서 이때 순자는 군주를 예의 근본으로 규정하고 그의 역할을 중시. 군주가 누구니?
임금, 대통령. 그죠? 군주를 지도자. 자, 이 지도자가 사회 규범의 어떤 그 사회 규칙의 근본이라고 규정을 하고 그의 역할을 중시한다. 군주는 계승되어 온 예의 공통된 원칙을 지키고, 아, 나는 이게 나올 것 같은데 작년에도 딱 이랬어요. 연계된 문학작품하고 막 이렇게 해가지고 아무튼 이거 좀 많이 준비하세요. 이 군주는 계승되어 온 예의 공통된 원칙을 지키고 당대의 요구에 맞춰 예를 제정하고 해야 된대. 구체적으로 군주는 백성들의 직분도 정해주고 그들을 가르치고 예의 길로 인도하는 역할을 잘하자. 안민가인 줄. 이를 통해 백성들의 성은 교화되고 질서와 조화를 이룬 선한 사회에 다다를 수 있다까지 하면서 지도자의 역할이 되게 중요하다까지 하고 빠집니다. 끝나요. 순자는 당대의 사상가들과 달리 사회 문제의 원인을 외적 상황에서 찾지 않고의 물결줄 쳐놔. 물결줄. 외적 상황이 아니라 타고난 성품 이런 거 있잖아. 욕망, 감정 이런 타고난 성향에서 찾았다. 인간 사회를 이렇게 이제 타고난 것에서 나타난다고 바라보는 새로운 관점을 제시했고, 그러한 점에서 순자는 인간의 후천적 노력을 바탕으로 인간과 사회의 변화 가능성을 믿었던 신뢰한 사상가다. 후천적 노력으로 변화가 가능하대요. 여러분 봐봐. 아까 처음에 얘기했던 거잖아. 지웠네. 성, 악, 서를 주장했다는 것 자체가 인간의 타고난 원래의 성품이 본성이 악하다는 거잖아. 원래 악하니까 그러면 안 돼. 참아. 가만히 있어. 양보해. 이런 식으로 후천적인 노력을 통해서 변화를 시켜야 된다고 할 수밖에 없겠죠. 그죠? 그래서 순자의 사상이 이제 나왔던 겁니다. 그 나에다 별표 쳐놔. 이제 이거를 바탕으로, 그러니까 가에서는 순자, 나에서는 홉스. 홉스가 살던 17세기는 종교전쟁과 내전, 혼란 비슷하게 시작하네요. 가하고 나를 왜 묶어놨을지를 생각하세요. 왕의 권력은 신으로부터 부여받은 것이라는 왕권 신수설에 많은 사람들이 의문을 품게 되었대요. 그래서 이러한 상황에서 홉스는 사회적 혼란을 해결하고자, 원인은 앞에 가랑 비슷해. 인간에 대한 탐구의 형광펜. 인간에 대한 탐구. 그래서 얘들아, 실제로 고대가 있고, 그러니까 뭐 고대 중세가 있고 근대가 있잖아. 근데 이제 고대 중세일수록 신, 그리고 되게 종교적인 거에 포커스가 맞춰져 있고요. 근대로 올수록 인간 중심이고 인간에 대한 탐구를 이게 실제 시작을 해요. 그러니까 사실은 저기 종교적으로 지구를 중심으로 태양이 돈다라고 했다가 그게 아니고 지구 같은 행성들은 태양을 중심으로 돈다라는 거 주장했다가 사형, 응? 종교재판 당하고 죽을 뻔하고 이런 것도 다 이 어떤 본인들의 어떤 이거에 이제 무너지기 때문이어서 이런 관련 얘기가 좀 많거든요. 약간 그런 얘기. 그러니까 지금 여기서는요, 뭐 왕권 신수설이 뭐고 요걸 외울 필요 없고요. 인간에 대한 탐구 이쪽으로 많이 이제 사회의 문제로 보게 됐다라는 거. 이 문단. 홉스는 국가 성립 과정을 설명하기 위해 국가가 성립하기 이전의 집단적인 삶, 자연 상태를 가정한다. 그는 인간을 자기 보존을 추구하는 존재로 규정한다. 인간은 자연 상태에서 누구나 절대적인 자유를 행사할 수 있는 권리를 지닌다. 이게 자연권이야. 그죠? 뭐 당연한 거겠죠? 근데 자연권인데 너무 자연스럽게 하고 싶은 대로 다 하면 안 되잖아. 자, 규제 들어갈게요. 자연 상태에서 인간은 자기 보존을 위해 자신만의 이익을, 자신의 이익만을 추구하며 끊임없이 싸우게 돼. 그러니까 여러분, 자연권 인정, 어인정. 그런데 자연권은 자신의 이익만을 추구하게 되는 거잖아. 하고 싶은 대로 다 해. 다 자유야 라고 하면은, 그지? 야, 저기 뭐야. 이 사탕을 풀어놓고, 오늘 안 먹어도 되니까 그냥 먹고 싶은 만큼 다 가져가라고 하면은 앞쪽에서 가져가는 사람이 임자겠죠. 아이씨, 내가 동생이라도 줘야지 하고 막 집어갈 수 있잖아요. 그런 식이 돼버리는 거야, 이 자연권 상태에서는. 그래서 뭔가 국가와 규칙과 이런 거를 규정해서 이제 제어하자라는 얘기를 할 거예요. 보자. 자, 그는 전쟁과도 같은 이 상황을 만인에 대한 만인의 투쟁이라고 하고, 이 상황에서 인간이 느끼는 죽음에 대한 공포는 밑줄 평화와 안전을 바라게 하는 감정 유발. 평화와 안전을 바라게 하는 감정을 유발한대요. 그러니까 지금 자신만의 이익을 추구하는 자연권 상태에서는 조금 문제 상황이 생길 수 있고 투쟁이 생길 수 있고 혼란이 생길 수 있어. 그러니까 야씨, 이러다가 밀리면 어떡하지? 이러다 죽으면 어떡하지? 야, 저 사람이 자기 애기 살리려고 나 밀치면 어떡하지? 저 사람이 자기 수술하려고 내 장기, 아, 너무 같다. 아씨, 너무 미안해, 엽기적이었어. 그런 식으로 막 그 공포까지 느끼게 된대. 그래서 이 평화와 안전을 바라니까는 인정하는 거죠. 이제 국가나 뭐 이런 지도자를 인정하겠지. 자, 이때, 여기서 이때는 이런 평화와 안전을 바라는 이때 인간의 이성은 평화로운 상태로 나아가기 위한 최선의 법칙을 발견을 하게 되고, 홉스는 이를 자연법이라, 자연권 말고 자연적인 권리 다 가져. 권리 있어. 그런데 자연법, 법도 필요해. 얘기라는 거야. 자, 그래서 자연법. 자연법의 가장 근본적 원칙은 평화를 추구하는 것. 이를 위해 인간의 이성은 자연 상태에서 가졌던 권리의 상당 부분을 포기 동그라미.
양도 동그라미, 사회계약 동그라미. 어떤 포인트인지 느낌 오시죠? 포기하고 양도하고 사회계약 합의해라 이런 거죠. 개인이 자기 보존을 위해 자발적으로 동의해 가로 열고 닫아. 강제적이 아니라 자발적 동의야. 왜? 안전하고 싶어서, 죽기 싫어서 뭐 이런 거죠. 평안하고 싶어서. 동의한 이 사회계약은 자, 두 단계에 걸쳐 이루어질 텐데 첫 번째 단계는 개인과 개인은 상호 적대적인 행위를 중지하고자 자연권의 대부분을 포기 밑줄 또는 형광펜 또는 동그라미. 자, 근데 이 계약은 누군가가 이를 위반할 경우 그것에 제재할 수단이 없다. 가로 열고 가로 닫아. 누군가가 이를 위반할 경우 제재할 수단 없다. 이게 한계. 됐죠? 한계가 있어. 그래서 쉽게 파괴될 수가 있습니다. 포기하는 것만으로, 그러니까 누구는 안 포기하겠다고 고집 부릴 수도 있다 이거지. 자, 이 계약의 불안정성을 해소하고 실효성을 보장하기 위해 계약 위반을 제재할 뭔가 강제력 동그라미, 그리고 힘의 소유자 동그라미. 그러니까 자발적으로 해주면 참 좋겠지만 강제력도 동원하고 힘의 소유자는 이제 뭐야? 지도자. 자, 힘의 소유자를 세우는 일이 필요하다. 개인은 계약 위반을 제재할 공동의 힘을 지닌 통치자의 밑줄. 통치자와 두 번째 단계의 계약을 맺고 자신들의 권리도 그에게 양도한대요. 그러니까 단순한 포기가 아니라 그것을 양도. 그러니까 우리가 지금 그 뽑은 대통령, 뽑은 국회의원들은 우리의 그 주권을 양도했다라고 볼 수 있는 거죠. 대표로 해주길 바라는 거죠. 자, 오케이. 라스트. 이런 계약의 과정을 거치며 리바이어던이라 불리는 국가가 탄생하는 것이다. 그러니까 통치자가 있고 양도하고 포기하고 이제 합의하고 이런 거. 자, 얘는 본래 성서에 등장하는 무적의 힘을 가진 괴물의 이름이었어요. 리바이어던. 홉스는 이를 통해 계약으로 탄생한 국가의 강력한 공적 권력을 강조한 것이다. 자, 그 다음 통치자는 국가 권력의 실질적인 행사 주체. 당연한 얘기. 국가에 대한 복종을 요구하는 대신에 개인을 위험으로부터 보호하는 책무를 가지고 처벌에 대한 규정도 만들고 개인들이 따르게 하고 안전을 보장하고 권리를 정당하게 행사하여 개인들 간의 투쟁을 해소함으로 평화로운 사회가 비로소 구현된다. 어떻게 하면? 통치자가 자신의 책무와 의의를 다하면.
이게 이제 리바이어던이라는 성서에 나온 괴물의 이름을 언급하면서 이제 국가에 대한 언급도 설명하고 있습니다. 자, 이러한 홉스의 사회계약론은 가로 열고 닫아 인간의 본성에 대한 통찰을 바탕으로 성립하게 되는 과정을 제시하고 있다. 그러니까 지금 얘들아, 가하고 나하고 둘 다 사회가 전쟁도 많고 혼란도 많아서 시작이 된 건 맞는데, 이 홉스는 특히 더 인간에 대한 탐구, 인간에 대한 성찰을 통해 지금 여기까지 막 오게 됩니다. 지금. 됐죠? 자, 특히 국가가 지닌 힘의 원천은 신이 아닌 자유로운 개인들에게서 찾고 있다는 점에서 근대 주권 국가의 토대를 마련했다. 가로 열어. 아니, 가로 여는 게 아니라 그 밑에 써. 방금 지금 읽은 밑에다가 힘의 근원, 힘의 원천, 신이 아니라 개인 또는 인간. 오히려 고대나 중세 쪽은 신 위쪽이었다고 그랬고, 뒤로 오면 올수록 인간에게 탐구 많이 하고 집중했다라고 그랬잖아요. 그래서 이제 이 인간이라는 글자 잘 기억해놔요. 이 지문뿐만이 아니라 앞으로 많이 나올 겁니다. 이제 이걸 바탕으로 가하고 나의 차이점 뭔지를 이 변형 연계 문제 쌤이 준 거를 가지고 단답 서술형.